0으로 Ploec 선수가 앞서 있는 가운데 님버스에서 시작합니다. 아이, 너는 무슨 내가 폴렉한테 욕을 했다고 그래. 아, 그게 무슨 욕이야. 이 맵은 앞마당 먹기가 식은 죽 먹기보다 쉽다죠. 지금 6강 강탈한 선수 중에 뭐 정확하게 닉네임을 거론하진 않겠는데 고양이라고 있죠. 지금 톡방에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어요. 요즘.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요즘. 아, 정찰들이 지금 다 엇갈리고 있죠. 일단은 CUPID 선수는 정찰이 맨 마지막에 이쪽을, 맨 마지막에 Ploec 쪽 진영으로 향하고 있고, Ploec 선수는 지금 정찰 이거 시프트로 안 해놔서 그냥 거기서 멈추죠. 정찰이, 아, 이거 정찰이 또 난 해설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냐, 어떡하냐. 아이씨. 7판 4선승제? 나도 딴 게임이라 합시다 좀. 계속 계속 해설만 하고 집에 가면 진짜 씁쓸함. 그럴까?
그러지 뭐. 고양이님. 아, 그냥 고양이라고 해. 고양이라고 해도 우리 클랜에는 다 알아. 그에 반해 지금 운영 쪽으로 선택하고 있는 것 같은 CUPID. 거기다 이거 본진 입구 열면 너무 넓어져 지금. 여기서 여기로도 넘어갈 수 있다던데? 사람들 말로는. 아, 잘리냐 그게? 아, 그래? 그럼 shift 쓰면 되네. shift 점주. 암기? 이거 첫 예언자만 안 끊기면 암기 수월하게 막을 수 있죠, 이제. 여기서 문제는 암흑성수를 일단 보긴 봐요. 어떻게 해서든 볼 텐데. 아시, 나왔어요, 지금. 예언자, 야, 이거. 거기다 지금 예언자 추가 생산이 없죠? 못 보나요? 나갔어요, 지금. 예언자. 아, 봤죠? 눈치챘죠? 일단, 반응은 돌아와, 찼어요, 이 에너지는. 아, 일단, 오, 역장. 아, 잡았죠.
이대로 광전사 찍는 걸 봐서는 집정관 광전사 돌진업 찍은 타이밍에 찍을 것 같은데 지금 대비가 일단 막기가 힘들 거거든요. CUPID 선수는 앞마당 활성화하는데 힘을 쏟고 있는 반면에 거기다 예언자가 지금 살아서 돌아왔어요. 지금 이 뚫으려고 하는 걸 못 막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. 아, 보나요? 시야가 안 보여요. 아, 봤어요, 봤어요. 모선핵. 근데 너무 잠깐 보인 거라서 이거 못 볼 수도 있어요. 깨지죠. 아, 쑤시고 돌진업도 끝났어요. 이 사람들이 지금 푸푸전이라고 계속 날비만 쓰고 있어요. 운영이 한 경기도 안 나와, 무슨. 아, 폴렉 우승하면 우승 상금 반만 줄 거임. 다른 클랜원이.